날마다 꽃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두구화에 왔습니다. 오늘 또, 또 어떤 것이 들어왔을까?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유, 꽃님들 많이 덥죠? 아이고, 진짜 너무 덥네, 날씨가. 아, 그래도 또 새로운 꽃은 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게 뭐지? 이게 뭐야? 후페아. 아, 후페아가 또 이렇게 나오네. 새로운 그거네. 후페아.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후페아가. 삼천 원. 후페아가 또 요렇게도 나오네요. 자, 오늘 또 뭘 찍으러 갈까? 한번 봐야 되겠다. 아, 회장님이 들어왔다고 했는데, 겹. 아, 이거밖에 없나? 다 나가버렸나? 벌써? 겹. 아, 이거 뭐야? 뭐, 뭐. 겹 푸시아. 어, 겹 에키네시아. 겹 에키네시아. 이렇게 핑크. 핑크가 이렇게 연핑크. 그 다음에 여기는 오렌지. 오렌지. 아이고, 날씨가 뜨거워가지고. 어, 이게 지금 금액이? 에키네시아 금액이 안 보이네? 아이고, 얘는 겹이네. 겹인데, 아, 있네. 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또 오렌지. 또 얘도 오렌지. 얘는 노란색인 것 같습니다. 노란색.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얘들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아, 얘는, 와, 물건 좋네. 얘는 이름이 뭐지? 아, 얘는 이름이 엔젤로니아. 엔젤로니아. 흰색. 와, 화분이 큰 데 들어있습니다. 자, 얘는 이만 원. 얘도 보라색도 이만 원. 이만 원씩입니다. 백합. 겹으로 된 요렇게, 요렇게 생긴 겹백합. 이렇게 생긴 겁니다. 자, 촉은 세 촉씩 심어져 있고, 세 대씩 심어진 것도 있고, 두 대씩 심어진 것도 있고, 이러는데, 얘는 어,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얘는 흰색인 것 같습니다. 흰색은 한 개밖에 없네. 자, 얘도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입니다. 얘들은 이쁘죠? 갈 때는 요렇게 덜 핀 걸로 갑니다.
자, 여기는, 자, 여기는 만데벨라. 만데벨라. 화분이 엄청 크죠. 화분이 큰 화분이 들어있습니다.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만데벨라 빨간색. 자, 얘들은 만 칠천 원입니다. 만 칠천 원. 썬빔 코스모스. 썬빔 코스모스가 빨갛게 이쁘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얘들은 삼천 원. 자, 얘는 노란색 띠고 있는 썬빔. 썬빔, 노란색 띠고 있는 썬빔. 오늘은 노란색이 썬빔이 잘 들어온 것 같네. 노란색 썬빔이 오늘은 예뻐 보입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썬빔 삼천 원입니다. 여기는 에키네시아, 에키네시아. 오, 에키네시아 빨간색 혹겹입니다. 혹겹. 혹겹도 있고 약간 요렇게 두 겹 된 것도 있고 있는데, 자, 오늘은 이 아이들은 육천 원. 자, 아이보리도 있고, 아이보리도 있고, 노랑도 있고, 이렇게 핑크도 있습니다. 자, 얘들은 육천 원입니다. 음, 일일초가 나왔네. 일일초. 일일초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계속 꽃이 피죠. 이 아이들은 일일초, 목 일일초. 나무처럼 자라는 아이. 오랜만에 나와 있네요. 저번에 그 사장님한테 물었더니 저번에 그때 저 봄에 팔 때는 그게 다 됐다고, 그 나갈 게 없다고 그러더니 오늘 오니까 이렇게 새로 단장을 하고 새로운 꽃이 나왔네요. 목 일일초. 자, 얘들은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검정색 화분에 들어있고, 얘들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장미, 장미인데 분홍 찔레장미, 분홍 찔레장미 이렇게 생겼네요. 얘는 이렇게 피는가 보네. 자, 분홍 찔레장미, 얘는 만 원입니다. 어, 자, 오늘은 로벨리아, 로벨리아가 많이 나와 있네요. 자, 얘들은 핑크, 그 다음에 파란색, 파란색, 핑크하고 파란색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얘들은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삼천 원입니다. 자스민, 자스민이 어휴 이렇게 조그만 하면 키가 나지막하게 해갖고 꽃이 많이 피었네. 이렇게 생긴 아이는, 자, 자스민 향기가 좋죠. 여기 오니까 자스민 향이 솔솔 납니다.
자스민 만 오천 원입니다. 에키네시아. 에키네시아는 만 오천 원. 화분이 큽니다. 화분이 크고, 자, 여기는 이렇게 어, 핑크하고 어, 오렌지가 섞여 있어요. 여기도 노란색하고 오렌지가 섞여 있습니다. 얘들은 만 오천 원입니다. 물봉선화. 아, 물봉선화가 저번에 내가 다 가져갔는데, 다 가져갔는데 오늘 또 새로 나왔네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물봉선화. 얘는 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명 물 먹는 하마, 하마라고도 합니다. 물 먹는 하마. 어, 거리분에 걸려 있습니다. 만 오천 원. 물봉선화. 잎사귀에, 잎사귀에 약간 무늬가 들어있고 꽃은 이렇게 짙은 보라색이 이렇게 피네요. 짙은 보라 보이시나요? 걸려 있어갖고 짙은 보라가 피는 물봉선화. 얘도 만 오천 원. 여기도 물봉선화. 봉선화인데 보라색 거리분에 걸려 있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무늬 비단초. 꽃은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보라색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뿌리도 좀, 뿌리 좀 보세요. 잘 컸네요. 자, 얘들 가격도 저렴합니다. 육천 원입니다. 여기는 무화과. 어, 가격표가 없네. 무화과. 무화과가 이렇게 달렸어요. 달려있고, 어이차. 무화과 달려있는 요런 아이들은 만 이천 원입니다. 무화과 열매가 달렸어요. 자, 여기는 복래꼬리풀. 아이고, 아이고. 복래꼬리풀. 복래꼬리풀. 이렇게 생겼어요. 꽃이 보라색 꽃으로 이렇게 요 가지, 가지 하나하나마다 전부 다 꽃이 다 피네요. 얘는. 아이고, 엄청 겨울에 월동도 되고 엄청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자, 얘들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체리 세이지. 체리 세이지 요렇게 요렇게 꽃이 피죠. 요런 색으로 요렇게 피는 꽃. 자, 얘는 향기도 좋아요. 체리 세이지 허브 향이 납니다. 자, 얘는 만 육천 원씩입니다. 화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크게 생겼어요. 분전함이 아주 예쁘장하고 자그만하면서 예쁘장하게 목대도 통통하게 목대도 통통하게 올라와 있는 아이는 만 원. 그 다음에 옆에 여기는 무늬 군자란, 무늬가 들어있는 아이, 무늬가 또 그 난에 줄 들어가 있듯이 이렇게 들어가.
자, 여기는 칼리브랑코아. 칼리브랑코아. 이게 무슨 색이라 해야 되겠노? 노란색하고 오렌지하고 섞인 거. 이렇게 노란색하고 오렌지하고 섞인 거. 칼리브랑코아 만원. 슈퍼벨하고 같은 종류입니다. 만원. 이런 색깔이 있고, 그리고 완전 노랑. 자, 여기는 이렇게, 아이고, 완전 노란색 됐습니다. 얘도 만원입니다. 만원. 그 다음에 흰색도 있습니다. 시원해 보이죠, 흰색은. 자, 얘도 만원입니다. 노란색이, 노란색이 이뻐 보입니다. 자, 촘촘하게 얘는 이쁘게 컸네요. 만원입니다. 무늬와루, 무늬와루. 자, 무늬와루 요렇게 생겼어요. 칼라가 들어있고, 무늬와루 작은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작은 포트에 들어있고 짱짱하게 잘 클 것 같습니다. 만원입니다. 자, 얘도 무늬와루, 얘도 무늬와루인데 얘도 만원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특이하네요. 얘는, 얘들은 이렇게 잎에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만원입니다. 호마타고사리입니다. 호마타고사리. 호마타고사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발이 있어요. 발. 이게 토끼발 같은 게 들어있어요. 토끼발 같은 게. 얘는 자, 이렇게 해서 꽃님들이 좋아하시죠. 자, 얘들은 오천 원입니다. 캄피오 아비스, 캄피오 아비스. 여름에 시원해 보이고 베란다에서도 잘 자라고, 얘는 잘 자랍니다. 노지 월동은 안 됩니다. 자, 캄피오 아비스 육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라임라이트 목수국, 라임라이트 목수국. 와, 얘는 잘 농사 잘 지었네. 짱짱하게 자라 있습니다. 짱짱하게 자라 있고, 얘는 이렇게 밑에 뿌리 보세요. 와, 엄청나게 잘 자라 있습니다. 자, 얘들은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와, 이만 원, 이만 이천 원에 이렇게, 이렇게 농사를 지어갖고 잘 돼서 나왔네요. 얘는 잘 클 것 같습니다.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 여기는 꽃치자, 꽃치자, 꽃치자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꽃은 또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꽃치자. 향기가 너무너무 좋죠. 얘는. 자, 금액도 저렴합니다. 만 이천 원. 아, 만 이천 원에 이렇게 농사를 지어가지고 그리고 치자, 치자꽃으로, 어, 저거 향수 만들기, 향수 만들기를 제가 그 영상 올려놨습니다. 영상, 에이아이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올려놨는데 그거 보고, 어, 필요하신 분은 이거 사가지고 가서 꽃 피워가면서, 꽃 피워가면서 그 치자 향수도 한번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가격도 뭐 얼마 안 하니까 다른 데 비해서 많이 싸죠. 만 이천 원입니다. 박쥐란, 박쥐란, 박쥐란 들어와 있어요. 박쥐란이 들어와 있는데 거리분에 이렇게 걸려갖고 들어와 있어요. 박쥐란. 자, 얘도 볼까요? 이렇게. 아, 잘 생겼습니다. 박쥐란. 자, 얘들은 만 오천 원입니다. 만추. 만추가 뭐지? 자, 만추. 만추라고 나왔습니다. 만추. 어, 얘가 꼭 뭐같이, 그, 만추. 만 원입니다. 만 원. 한 화분에 만추. 자, 이렇게, 와, 든실하게 생겼습니다. 만 원입니다. 임파첸스. 임파첸스가 새로 들어왔네요. 자, 임파첸스. 이렇게. 날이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핑크. 핑크 할게요, 얘는. 얘는 빨강, 빨강 할게요. 자, 삼천 원씩입니다. 장미. 장미가 들어왔네요. 장미가 오늘 새로 들어왔어요. 장미가 빨간색, 노란색, 오렌지, 핑크, 색깔별로 다 들어와 있네. 자, 이렇게 생긴 장미. 자, 오늘은 금액도 저렴합니다. 오천 원입니다. 손님들 구경 잘 하셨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약해요. 근데 만약에 목소리가, 어, 영상 편집하면서 보고 안 되면 제가 에이아이 목소리로, 어, 녹음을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고 하시면 더 고맙죠. 감사합니다.